예, 이 아침 주시는 말씀 시편 백오 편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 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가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쉽지 않은 일 중에 하나가 누군가를 또 무엇인가를 기다린다는 일입니다. 기다리는 기다림이 뭐 한 달, 일 년 이게 좀 시간이 정해져 있으면 무엇이든 누구나 뭐 언제나 기다릴 수가 있겠죠. 그러나 어떤 기다림은 기약이 없이 이게 일 년이 갈지 오 년이 갈지 십 년이 갈지 아니면 죽을 때일지 그리고 알 수 없는 어, 오랜 기다림이 종종 있습니다. 뭐 자녀에 대한 기다림, 자기 꿈을 이루기 위한 기다림, 또 건강이 회복되기 위한 기다림, 하여튼 수많은 기다림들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성경에 하나님 약속하신 기다리라 라는 말씀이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이런 성경에 있는 기다림도 대개는 시간이 정해져 있지를 않습니다. 구약에서 메시아가 탄생하리라 라고 수많은 예언자가 말씀하고 백성들은 기다렸습니다. 근데 그 기다림이 몇 년, 몇 월, 며칠이다 이렇게 시한을 정해주지를 않았기 때문에 뭐 그냥 기다린 거죠.
우리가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다시 재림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몇 년, 몇 월, 며칠인지 말씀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사도 모르고 예언자도 모르고 제자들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래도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오랜 시간 끊임없이 기다렸던 대표적인 사람이 요셉입니다. 요셉이 열일곱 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특별한 꿈을 꾸게 하시죠. 열두 곡식단이 모두 일어나서 자기에게 절을 하고요. 또 열두 별, 열두 또 별과 해와 달들이 또 자기를 향해서 절을 하는 그러한 꿈을 꾸고 형들에게 아버지에게 말을 했다가 칭찬은커녕 미움을 받게 되고 형들에게 이제 팔려서 애굽의 노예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험악한 세월 약 십삼 년을 지난 후에 하나님 주신 꿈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십삼 년이라는 세월을 우리 이제 뒤에서 성경을 보기 때문에 아, 요셉이 열일곱 살쯤 꿈을 꾸고 형들의 시기 질투로 팔려가고 그리고 서른 살 되었을 때 총리가 되었구나. 우리는 지금 계산이 나오고 답을 알고 있죠. 그러나 요셉 자체는 그러한 것을 알지 못하고 정말 내 인생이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닌가 그런 두려움 속에서 오랜 시간 기다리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주변의 일, 또 영적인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십육 절의 말씀 보시면은 그 땅에 팔레스틴 땅에 기근을 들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죠. 십육 절이 있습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요셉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요셉 자신에게 하시는 일이 있고 요셉 주변의 형제, 아버지, 또 끌려간 애굽에 있는 많은 사람들, 또 바로, 바로 같은 왕, 이런 수많은 사람에게 다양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고향이었던 팔레스틴에 큰 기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아버지, 자기 형제들, 이런 팔레스틴에 있던 칠십여 명의 요셉의 가족이 의지하고 있던 곡식을 다 끊어버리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참 이상하죠? 요셉에게 주신 꿈을 이루시려면 그냥 요셉 하나만 잘 되게 하시면 되는데, 요셉의 피붙이, 아버지, 어머니, 혹은 또 형제들, 조카들, 이런 사람들 살고 있는 고향 땅에 기근이 들게 해요. 먹을 것을 다 끊어버리십니다. 왜요? 그래야지 아버지 형제들이 양식을 사러 애굽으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예기치 않게 우리가 꼭 필요한 것들, 이거 양식은 뭐 목숨줄이지 않습니까? 이런 꼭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다 끊으셨다. 까닭 없이 끊으셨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혹 일어나게 되면 혹시 하나님이 나를 뭔가 일하고 계시는 것이 아닌가? 나를 코너로 몰고 가시는 것 아닌가? 라는 것을 우리가 잠깐 기도하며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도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가게 하시죠. 아주 극단적인 코너로 하나님이 애굽을 몰고 가셔요. 종으로 팔려가서도 뭐 여러 번 누명을 써서 옥에 갇히고 죽을 뻔한 일들을 여러 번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요셉 자신도 아주 코너로 몰아가시고 또 고향에 있던 아버지와 형제들 칠십여 명의 가족들도 양식을 다 끊어버려서 코너로 몰고 가시는 일이 일어납니다. 왜요? 그래야만 형제들이 애굽으로 양식을 사러 오게 되고, 또 그래야지 애굽에서 총리가 된 요셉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저런 일들을 아주 어려운 상황으로 몰고 가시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도 인생을 살다가 까닭 없이 뭔가 막 코너로 몰려간다, 이것저것 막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다, 아, 내가 할 일이 아무것도 없구나, 이런 일이 발생을 한다면 혹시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어떤 코너로 몰고 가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을 몇 차례 목회하며 또 교회를 섬기며 이런저런 또 결정을 하는 과정 속에서 그런 일들을 경험을 한 일이 있습니다. 그때는 모르죠. 근데 조금 지나서 일 년, 이 년 좀 지내보면 아, 아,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코너로 완전히 몰아가셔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게 만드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지나고 나면은 우리가 좀 이제 깨닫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보시면은 이제 요셉을 이 형제들 앞서서 종으로 애굽으로 보내시게 되고요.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여서 종으로 또 옥에 누명을 받아서 갇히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것이 언제까지요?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고 말씀을 하죠. 우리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읽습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라고 이 말씀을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중에 한 사람, 믿음의 사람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죠. 이게 보내는데 비행기 타고 보내는 게 아닙니다. 큰 수레 타고 보내는 게 아닙니다. 종으로 끌려가도록 만들어 놓으셔서 그곳에서 자리를 잡고, 그리고 나중에 세월이 지난 다음에 또 가족들을 총리가 되어서 부르도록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게 됩니다. 그 과정에는 어떻게 해요? 발이 착고에 차고 그의 몸이 쇠사슬에 매여서 옥에 갇히고 하는 숱한 연단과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뭐 요즘은 그렇지 않지만 옛날 우리나라도 우리 뭐 부모 세대 또 이민 일 세대 이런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미국, 캐나다, 뭐 멕시코 이런 데로 이민 간 분들이 그냥 무작정 그냥 미국이 좋다더라, 캐나다가 우리나라보다 더 잘 산다더라, 뭐 이런 이야기 듣고 그냥 거의 무작정 혼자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대표로 가서 이민을 가서 자리를 잡기까지 오 년, 십 년, 십오 년 긴 세월 고생 고생해서 자리를 잡고 영주권을 얻고 시민권을 얻게 되면 어떻게 해요? 근데 그 다음에 뭐 또 아들 부르고 딸 부르고 누구 부르고 이렇게 해서 한 가족이 이민을 가서 여러 가지 정착하는 일들을 뭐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보고, 저도 그런 사례들을 이야기를 많이 캐나다에 있을 때 들어보면서 정말 이민 일 세대들이 얼마나 고생을 하고 또 얼마나 피눈물로 또 그 세월들을 살아왔는지 좀 여러분들을 만나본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요셉도 마치 뭐 그런 거죠. 훨씬 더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 그런 일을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언제까지요? 우리가 십삼 년이라는 우리는 세월의 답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오늘 시편 백오 편 십구 절은 그렇게 말씀하죠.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이 있어서 하나님의 시간이 되어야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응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요셉 경우는 십삼 년이죠. 그동안 어떻게 해요? 말씀이 요셉을 단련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러한 비슷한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떤 사명, 어떤 비전, 어떤 일들이 하나님 뜻 분명한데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루아침에 뭐 한 달, 두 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때는 일 년, 오 년, 십 년, 뭐 이십 년 긴 세월이 필요하게 되고, 우리가 그런 기간 동안에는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우리를 단련하신다는 거죠. 우리를 연단하신다는 거죠. 우리 믿음을 더 날마다 새롭게 하고 기도를 시키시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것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받은 몇 가지 사명이 분명히 있고 또 비전이 있어요. 그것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 저도 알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고 뭐 비전이라면 뭐 언젠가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는 말씀처럼 시간이 걸리겠지만 분명히 이루실 것을 믿고 저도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개인적으로, 가정으로 혹은 여러분 자녀에게 아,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비전인데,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꿈인데, 사명인데, 어떤 이런 것이 여러분 나름대로 뭔가 있으실 겁니다. 그런 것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이게 세월이 일 년이 가도 기미가 안 보여요. 오 년이 가도 뭔가 길이 안 보입니다. 십 년이 지났는데도 뭔가 이게 어떤 뭐, 어, 손에 잡히는 것이 없을 때, 근데 우리가 좀 당황을 하게 되고 혼란스러움을 갖게 됩니다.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기도를 해보셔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이 주신 꿈이 맞나?
정말 내가 지금 기도하는 이 꿈이, 비전이, 이 사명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정말 하나님이 주신 게 분명하게 맞나? 한번 우리 기도 중에, 말씀 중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꿈이고 비전이 확실하다면 우리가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응한다라는 믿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굳게 세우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응할 때까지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기다려야만 된다라는 소망을 분명히 잡으셔야 되고, 또 세 번째는 우리가 소망을 품고 기다리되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기다려야만 됩니다. 성경에서 기다려라 라는 것은 그냥 기다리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구약이나 신약을 보시면 선지자들이나 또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속에는 동의어로 기도하며 기다려라 라는 의미가 그 속에 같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특별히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죠. 근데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마가의 집에 가서 백이십 명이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말씀을 해요. 그냥 가서 뭐 커피 마시고 기다리고 뭐 또 라디오 듣고 기다리고 뭐 그렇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 해요? 오로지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때, 기다릴 때 하나님의 시간이 되자 하늘에서 성령의 강력한 강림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꿈이 있고 사명이고 뭔가 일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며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우리를 혹 단련하실지 모르지만 낙심하지 않고 기도로 기다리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는 체험, 하나님 말씀이 응했다는 간증, 그런 아름다운 열매가 우리에게 맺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